군위군은 지난 십육일 오후 두 시 삼국유사교육문화회관에서 김진열 군위군수와 군과 지역사회 발전연구회의 김진 회장 등 군 관련 초청인사, 공무원, 주민, 관련 단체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군 정주환경 및 민군 상생을 주제로 포럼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민간단체인 군위포럼이 주관하는 이번 포럼은 올해 안으로 확정될 대구 군부대 이전 사업을 앞두고 대구 군부대 군위군 이전을 위해 민군 상생과 지역사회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포럼에 참가한 군 전문가와 소통하는 자리를 통해 대구 군부대 이전과 관련한 군민의 관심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포럼 일 부는 민군 상생을 위한 입법정책연구원 강한구 박사의 군부대 이전계획 준비, 경기연구원 강식 박사의 미래자주국방을 위한 정주환경 마련 방안을 주제로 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 포럼 이 부에서는 김진 회장이 좌장을 맡아 이영성 서울대학교 교수, 남지현 경기연구원 센터장, 이도제 국방시설연구협회 센터장, 고재균 군부대 이전 민간자문단 위원장, 장병익 대구시 군부대 이전 군위군 추진위원장, 사공정한 군위포럼 대표 등 전문가와 지역대표 주민을 중심으로 민군의 공감대 형성 및 군부대 이전의 지역사회 발전 방안 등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군위군은 이번 포럼 개최뿐만 아니라 군민 대상으로 군부대 이전 사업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기 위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여덟 개 읍면을 순회하며 이장회의, 삼국유사 청춘대학 등 주민들이 모이는 곳에 직접 방문해 대구 군부대 이전 관련 주민 설명회를 개최해 지역 내 대구 군부대 유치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 포럼 행사 개최가 군민들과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평가입니다. 김진열 군수는 이번 군 정주환경 민군상생 포럼은 이번 대구 군부대 이전 사업에 있어 군민과 실질적으로 소통하는 쌍방향 정보 교류의 장이라며 군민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에 감사드린다며 국방부와 대구시에서 올 연말까지 최종 후보지를 결정한다는 계획을 갖고 군민과 소통하며 최선을 다해 대구 군부대 군위군 이전을 성공시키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한 군위포럼의 사공정한 대표는 이번 포럼을 통해 대구도심 군부대를 군위군으로 통합 이전하기 위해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했다며 우리 군민들이 군부대 이전을 왜 군위군으로 해야 하는지 이해하고 공감대를 형성해 군부대 통합 이전이 군위군으로 확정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